성폭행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피해자 진술 우선 고려되었나요? 질문을 포함. 사건 개요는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 핵심 증거임에도 검찰이 현장 CCTV, DNA 객관적 물증 부족을 이유로 진술 신빙성 검증 절차를 소홀히 한 채 불기소 또는 약식 명령 청구 결정을 내린 상황이며, 대응 방법은 피해자 진술 녹취록, 심리상담 기록, 진술조서 사본 등 일관성 입증 자료를 면밀히 수집해 검찰에 공식 제출하고 심리, 전문가 의견서, 의료기록 진단서 등을 보강해 진술 신빙성을 강조하며 형사소송법상 피해자 진술 우선 평가 규정과 대법원 판례, 검찰 수사 지침을 비교 분석한 심리 의견서를 함께 첨부해 검찰 재량권 행사가 피해자 진술을 객관적 일관된 기준에 따라 충분히 반영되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답변입니다.